총선 후 전당대회에 당 대표로 출마해서, 당 대표로 출마해서 야권 혁신의 기수가 되겠습니다.
대선까지 좀 잘 이끌어 달라 뭐 이런 얘기도.
그런 것은 뭐 무슨 삼국지 시대, 봉건 시대도 아니고 당도 아니고 개인이 주고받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당헌 낭비상 경선자가 있으면 경선하는 거기 때문에.
자, 오늘의 직격 인터뷰는 인천 계양을 해서 사선 고지에 올랐고 또 당대표에 출마하겠다라고 이렇게 선언한 분입니다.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당선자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정치에 입문한 이후에 승승장구했지 않습니까? 삼선의 의원을 내리했었고 또 이제 인천시장까지 했었고요. 그러다가 선거에서 이제 패배해서 일 년 동안 그 중국에 다녀오셨잖아요.
네.
그 기간이 어떻게 좀 자기 숙성, 성숙의 계기가 됐습니까? 어땠습니까?
처음에는 마음이 아팠지만 돌이켜보니까 또 많은 저 자신을 겸손하게 돌이켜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또 중국을 많이 직접 일 년 동안 칭화대학에 있으면서 예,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어, 그래요. 네. 네. 가장 크게 반성된 게 뭐였습니까? 뭐 약간, 아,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송영길 의원은 능력이 있는데 목이 좀 뻣뻣하다, 겸손하지 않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거든요.
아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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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그렇죠. 아무래도 더 겸허하게 되고 이 국민의 에, 어떤 민심의 에, 무서움, 아, 또 사람의 소중함, 아, 이런 것을 돌이켜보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그렇군요. 그 어제 저녁에 통합행동 뭐 모임 거기 참석하셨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습니다.
통합행동은 보니까 그 정장선, 송영길, 박영선, 민병두, 정성호, 조정식, 김부겸, 김영춘. 그러니까 좀 개혁적인 인사분들로 돼 있는데 이번에 백 퍼센트 다 당선되셨어요. 그렇죠?
네.
무슨 얘기 하셨습니까? 뭐 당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아무래도 처음 총선 끝나고 만난 거니까 서로 덕담도 하고, 당장 현안 문제인 원내대표 문제나 이 전당대회 문제, 그리고 이제 최근에 구조조정으로 인한 우리 그 근로자들의 문제, 어떻게 이제 경제적 통합 문제를 이룰 것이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네. 음. 네. 정책적인 문제는 뭐 좀 복잡하니까 저저, 젖혀준다 하더라도 그 통합행동 모임에서 공통의 입장들 이런 걸 밝힐 수 있습니까?
음.
예를 들면 원내대표에 대해서 혹은 당대표에 대해서 뭐 이런 것들이요.
그런 걸 하면 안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한 계파처럼 되면 안 되고, 여러 가지 지지하는 후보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예, 당의 중심 균형추 역할을 하자, 이런 이야기가 됐고요.
네. 네. 아, 어,
특히 우리가 다른 견해가 있더라도 우리 당의 약점이 너무 A가 없이 중구난방으로 됨으로써 의견의 다름과 상호 이렇게 공박하는 것에 구별이 잘 안 되는 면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십 대 국회는 의견의 다름을 충분히 존중해주고 예의를 갖춰서 자기 발언을 하고 난상토론이 되더라도 질서를 가지고 하고 결정되면 승복하고 이런 당의 문화를 만드는데 우리 통합행동 해보자 이런 또 공감이 있었습니다.
네. 네. 아, 음. 서로 다른 의견을 예의 있고 질서 있게 표시하자.
그렇, 그렇습니다.
그거를 통합행동이 주도해 나가자.
아, 예, 예.
그럼 거기 통합행동에 있는 분들은 서로 지지 생각들이 좀 다르시긴 다르십니까?
그리고 그렇습니다. 다른 게 있고 일단 이제 전당대회 시기가 논란이 된 건데 현재 김종인 비대위 체제는 정상 체제로 전환돼야 된다.
음. 네.
이것은 뭐 다 공감하는 건데, 아, 당연히 그런데 이제 그 시기를, 어, 이, 이번 정기국회 이전에 마무리할 것이냐, 이후에 연말에 할 것이냐 이런 의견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음. 아, 그거는 다 공감합니까? 네. 네. 그 김홍걸 통합, 어, 국민통합위원장인가요? 뭐, 그 올린 거 보면 현재 비대위도 사실은 불법이다. 당원 당규상에 이 개월 이내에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해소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빨리 지금 이걸 해소해야 되는데 이걸 또 연장하자는 게 무슨 소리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목소리를 해왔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비판적이보다도 저도 법률가로서 민주적 정당성이 취약하잖아요.
네.
당원이 직접 선출한 지도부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냥 임시로 하도 상황이 어려우니까 아, 문재인 대표가 여러 가지 중앙위원회 추인을 받아서 어, 임시로 어, 비대위 체제를 만든 것이기 때문에 에, 이제 선거가 끝났고 저희가 일당이 됐고 정상 체제로 전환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고 또 당헌 당규에 그렇게 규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야말로 비상이었던 거죠. 음. 김종인 대표는 어디 그 광주, 호남의 지지를 우리가 받지 못하는 한은 당은 항상 비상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건 아닙니까?
마치 팔십 년 서울의 봄 때 비상계엄 해제하라, 해제하자고 다 <laughs> 학생들 그러니까 아직도 비상 상황이다. 그거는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항상 비상 상황을 빙자해서 자기 권력을 강화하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 김종인 대표에 대해서 이제 쓴소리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 선출된 권력이 왜 선출을 두려워하느냐? 김 대표가 선출직에 나서보지 못해서 그런 거냐? 빨리 과도기적 역할을 끝내고 당의 원로로 대접을 받아라.
음.
경제민주화로는 추상적 논의다. 이런 얘기를 계속 많이 그 비판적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지금 그 송 의원님 생각은, 송 당선자님이죠.
네, 네.
송 당선자님 생각은 이제 물러서고 비상 끝났으니까 원로로 역할을 하는 게 맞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신 거예요? 김종인 대표가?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니, 본인께서 정말, 어, 당을 위해서 이걸 해보고 싶다, 대표가 돼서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계시다면 음.
음, 음,
전당대회를 통해서 당원으로부터 신임을 받아가지고 하는 것이 분란의 소지를 없애고 힘있게 에, 또 정책을 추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하지만 이 김종인 대표에 대해서는 이번 총선에 공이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네,
그, 어, 위기 상황에서 어쨌든 당을 이렇게 약간 중도랄까 그런 그 외부적인 확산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았느냐는 말도 있는데 김종인 대표가 잘한 거 이번 선거에서 공을 세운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 친노 색깔을 어, 좀 더 중립적으로 만들고 색깔 논쟁이나 이런 논쟁의 소지를 없애면서 경제 심판론이라는 이슈를 가져간 것은 아주 잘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아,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아쉬웠던 것은 나중에 셀프 공천 논란이 되면서 아, 저것도 다 대가가 있구나.
어. 음. <laughs>
아, 정말 우리가 어, 정말 좀 지도자적인 모습을 발했는데 이것도 이 정치 기술이구나 이게 이런 어떤 실망 이런 게 쌓이면서 확실히 여론이 떨어졌거든요.
네. 네.
어, 우리가 뭐 실감하는 거니까.
예. 예.
거기다 김대중 대통령과 비교하는 말씀도 좀 적절치 않았고 그러면서 호남 민심이 싸늘해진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공과가 있는데 뭐 공과는 차치하고 어찌됐건 과도기에서 불가피하게 우리가 감수해야 될 것이었으니까 다 수용한다 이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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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정상체제로 돌아와서 전당대회에서 뽑아야죠.
음.
아니 왜 이렇게 제가 말한 것처럼 선거로 뽑힌 사람들이 선거를 두려워하냐고요.
음.
아, 선거면 분란이 발생한다고? 그러면 총선도 연기해야죠.
음.
경제가 어려운데 왜 총선을 해요? 여야가 싸우는 날.
유신 시대로 가자 하는 거냐, 뭐 이런 얘기.
그렇죠. 뭐 북한 노동당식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어.
저는 이번 우리가 당선자들의 인터뷰를 보면 우리 국민들은 위대하다 이런 평가를 여야 없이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심판을 했고 야권이 분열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교차투표라는 형태를 통해 민심을 표출해 줬는데 이런 현명한 국민을 앞에 두고 왜 그렇게 두려워하고 전당대회를 열면 분란이 발생합니까?
네. 예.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지금 사실 민생 문제를 하나씩 풀어가야 될 때 불필요한 욕심 때문에 분란을 만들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본인도 당대표에 출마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자, 본인은 당대표가 되면 뭘 할 수 있습니까? 저 더불어민주당 어떻게 이끌어 가려는 겁니까?
첫 번째, 우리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구체적 대안을 제시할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제가 국회의원만 했으면 알 수 없었던 일을 인천시장 사 년의 경험을 통해 가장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 인천시를 이끌면서 제가 경기도 서울을 이기고 외국인 투자 유치 일 등을 했고 누구나 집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 팔백오십만 우리 서민들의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찾아냈습니다.
네. 네. 음.
이런 걸 통해서 제가 또 구조조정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구체적 대안을 가짐으로써 유능한 경제정당을 만들어 보겠다.
음, 경제정당을 만드는 게 목표다?
아, 유능한 경제정당을 통해 집권 가능한 수권정당을 만들겠다는 게 첫 번째고요.
음, 음, 그렇군요.
두 번째는 이번에 우리가 비례대표 정당 투표에서 국민의당에 밀렸습니다.
네.
더불어 호남에서 참패를 했습니다.
그렇죠.
이것을 통합시켜내겠다. 아, 제, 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호남 출신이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정치적 고향은 인천이지만 또 출생지는 호남이기 때문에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호남 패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가슴 아픈, 뼈 아픈 자성 얘기 뭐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왜 졌습니까? 문재인 대표도 뭐 막판에 내려가서 뭐 좀 그 뭐랄까 승부수 같은 걸 던지고 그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전패했습니다. 왜, 왜 진 겁니까?
그건 뭐 복합적인 원인이지만 일단 우리 지도부에 대한 평가가 있다고 보여지는 것이죠.
네.
왜냐하면 광주 국회의원들에 대한 불만이 많은데 광주 국회의원들이 그 책임을 문재인 대표나 위에 지도부에다가 전가하고 있다 이런 이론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현역 의원들이 탈당해서 다 안철수 국민의당으로 갔는데 다 당선됐단 말이에요.
네.
그것은 결국 지도부에 대해서 어, 심판을 한 거고요.
아하. 저 의원들이 아니고 지도부를 문제 삼았다 이거군요. 문재인 대표를.
그렇죠. 그렇죠. 문재인 대표와 김종인 체제를 같이 본 거 아니겠어요? 근데 문재인 대표께서 호남을 방문한 것은 뭐, 뭐, 할 수 있다고 봤는데, 발언이 저는 정말 좀 잘못 판단한 면이 있다.
음. 네. 아, 현재, 현재 가서 뭐 승부수를 던졌지 않습니까?
아, 아, 그러니까 일종의 그것이, 그렇죠.
안 하면 그게 오히려 안 좋았어요?
호남에서 안, 지지하지 않으면 정계 은퇴하겠다 이런 발언은 어떻게 보면 협박으로 들릴 수도 있는 것이고, 아, 아, 그렇게 들릴 수 있는 거, 교만하게 보일 수도 있는 것이고, 오히려 겸허하게 수렴하게 하겠습니다라는 게 좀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 것입니다.
네. 아, 그게 호남 협박이다. 아, 어. 아, 그렇군요. 근데 문재인 대표가 뭐 호남이 지지 않으면 난 사퇴하겠다, 대선 후보 사퇴하겠다, 그리고 박지원 의원은 당장에 뭐 약속했으니까 사퇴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음.
지금 호남에서 지지도가 그렇게 없으면 문 대표 가능합니까? 후보로서?
저는 문 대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같이 해결해야 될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하.
그리고 문재인 대표는 또 우리 당의 소중한 자산이고 어찌되건 현재 마, 아, 많은 지지도를 갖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 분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잘 소화해서 우리 당의 집권으로 만들어내야 된다.
그렇죠. 지지도 일이니까.
그래서 저는 안철수 대표도 마찬가지고 어떤 개인의 대통령 된 것을 바라는 지지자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우리 국민들은 야권이 통합돼서 좀 정권 교체를 해서 나라의 활력을 만들어 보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예.
그 손학규 전 고문과 가까우시잖아요. 지금 강, 찾아뵀어요?
이번에, 이번에 찾아봤습니다. 예.
강진에서 지금 뭐 치과하고 계신데, 자, 손 고문 앞으로 어떻게 하십니까? 대선 안 나오십니까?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그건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만약에 당 대표가 된다면 많은 지도자들, 많은 분들이 꼭 자신이 대통령 돼야 좋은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조연도 아름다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모든 우리의 지도자들이 내가 주연이 아니면 판을 엎어버리는 자세가 아니라 음.
음.
아름다운 조연을 통해서 국민이 바라는 정권 교체를 통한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좋은 정부를 만드는 데 힘을 합할 수 있도록 제가 역할을 해보겠습니다.
음, 그럼 그 조연이라는 건 손학규 고문도 그 당의 외연을 확대하고 대선 승리, 그 정권 교체를 하는데 그런 조연으로 쓸 수 있다 이런 말씀입니까?
꼭 그렇게 규정하면 안 되고, 그건 문재인 대표도 마찬가지고 모든 분들이 공정한 플랫폼을 통한 경선을 통해 그 결과에 승복하고 자기가 정말 그 선당후사의 자세로 뛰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이거 짧게만. 저 대선 만약에 저 출마하시면 당대표 되실 자신 있으세요?
음. 저는 뭐 자신이 없이 나오겠습니까?
자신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오월 삼일 날 결정된다니까 그 이후에 어떻게 될지.
네. 네, 네, 그래요.
자, 알겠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정치적 우여곡절을 거쳐서 이 자리까지 오셨는데 앞으로 좋은 활동 많이 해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